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윈도우10 관련인데 윈도우 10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동영상에 나왔어요. 다나와라고 해서 사이트가 있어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를 해서 클릭을 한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보면 여기 위쪽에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커뮤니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용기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사용기가 보이고 여기서 사용기가 기자 사용기인가? 여기서 윈도우10 관련해서 이제 업데이트를 어떻게 하는지 나와 있어요. 저는 미리 찾아놨는데 여기 보면 이 링크는 유튜브 사이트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서 보시면 되고, 일단 여기에 따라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이걸 클릭해서 따라 하면 되고, 여기 동영상을 보면 동영상 속에 나오는 웹 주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데 이걸 이렇게 드래그해서 붙여넣기 해서 엔터를 눌러주면 됩니다. 엔터를 눌러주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밑으로 내리면 지금 도구 다운로드 64비트 나오는데, 저는 지금 도구가 64비트 컴퓨터라서 64비트를 받으면 돼요. 어디서 보냐면 윈도우 창 왼쪽으로 간 다음에 속성을 눌러주면 그래서 64비트라고 나오죠. 여기 보면 내 컴퓨터 들어가셔서 우클릭해서 속성으로 들어가시면 보입니다. 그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아무튼 전 64비트인데 32비트가 대부분일 거예요. 이거 받으시면 되고, 다운로드 받아놨으면 이렇게 파일이 있을 거예요. 이제 클릭해 보겠습니다. 진행 과정은 여기에 다 있으니까 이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제 클릭해 보면 이제 좀 컴퓨터가 오래돼서 좀 늦게 뜨는데 좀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모나게 뜨게 됩니다. 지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잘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 PC 업그레이드 하면 윈도우 7이나 윈도우 8에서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정품 인증을 받은 상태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1년 동안 사용을 가능하고 1년 후에는 이렇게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그렇게 하셔야죠. 그리고 밑에는 이미 설치되어 있는, 지금 저는 윈도우 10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고장이 났을 경우에 USB로 구워 놓거나 CD로 구워야지 다시 이걸 재설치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경우에 선택하는 겁니다. 저는 윈도우 7이 아니고 윈도우 8도 아니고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ISO 파일로, 그러니까 CD 파일로 만들어야겠죠. 그래야지 CD로 구울 수 있으니까요. 다른 PC용 설치 미디어 만들기 이걸 클릭해 줍니다. 여기서 언어 및 아키텍처 나오는데 이게 보면 아까 우클릭해서 속성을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보면 저는 이렇게 한국어로 나오는데 영어로 나오면 영어겠죠. 저는 원래 영어인데 한국어를 이렇게 깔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영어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냥 보통은 대부분 한국어로 선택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국어로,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프로 버전인데 대부분 홈 버전일 거예요. 홈 K라고 써 있을 거예요. 그러면 홈 K를 선택해야지, 만약에 프로 버전을 선택하면 인증이 안 될 수 있으니까 홈 버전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64비트, 저는 64비트니까 64비트를 선택해주고, 저는 지금 보면 프로 버전이니까 프로 버전을 선택해 줘야겠죠. 똑같이 맞춰주면 됩니다. 별다른 거 없고, 거기도 64비트면 또 64비트로 모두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넥스트를 눌러주면 이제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밑으로 하는 게 편해요. 위로 하는 거는 이게 USB가 고장나거나 그랬을 경우에 응급한 때 새로 설치할 때는 불편할 수 있으니까 밑으로 해서 CD로 굽거나 USB로 구워서 이제 USB가 파일이 손상되면 다시 한번 다시 구우면 되니까 이걸로 파일로 해서 저장해 놓으면 되죠. 이제 저는 넥스트를 해서 이제 진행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컴퓨터가 너무 오래된 거라다 보니까 넥스트 누르면 한참 걸리고 이제 버벅대고 그래서 영상 참조는 여기 이걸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 저는 이제 이미 받아놓은 게 있습니다.
받아놓은 게 보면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받아놓은 게 아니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제 저는 이 윈도우 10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이 제 시스템을 그대로 이 프로그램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름도 제가 이렇게 대충 정해서 만들어 놨고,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거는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꺼야겠죠. 저는 이걸로 클릭해서 만드는 건 아니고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USB가 있으면 USB를 꼽아야 되는데 USB를 이제 꼽겠습니다. 그 전에 이 USB를 만들어 구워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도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굉장히 유명한 프로그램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다운로드 받으시면 아까 이 파일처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USB가 지금 꽂아 있지 않아서 USB가 없는데 USB를 꼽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USB가 8기가 정도 되고, NTF, FAT32라고 하는데 NTFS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이걸 클릭해서 이제 다운로드 폴더에 저는 이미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 클릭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타트를 눌러주면 되죠. 그러면 USB에 굽게 되고 이제 부팅했을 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 과정은 유튜브 예전에 올려놨던 거 그대로고, 만약에 설치하고서는 지워야 된다던가 다시 복구를 해야 된다던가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분이 잘 해놨어요. 어디 보자. 복구할 경우 어떻게 복구하는지 여기 써놨으니까 이걸 보시고 복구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으니까 하시면 되고, 근데 포맷을 한 다음에 그 파티션을 완전히 지운 다음에 복구를 하면 복구가 안 되니까 그냥 아까 이거 보시면 늦게 뜨니까 좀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닫고, 여기서 이걸 통해서 업그레이드 하거나 CD를 넣고 업그레이드를 눌러야지 이 기능이 작동을 해요. 복구할 수 있는 기능이 작동되니까 그건 참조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냥 깨끗하게 민 다음에 복구를 하려면 True Image나 고스트를 사용해서 이제 백업을 D 드라이브에 한 다음에 복구하시면 됩니다. 그 방법은 구글에 검색하거나 그러면 되겠죠. 그쵸? 끝났고 별건 아니고 간단한 동영상인데 이분이 잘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서 설명하기 너무 쉬웠네요. 그래서 별다른 건 없지만 이렇게 한번 동영상 찍어봤고, 그건 닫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복구를 할 필요가 없으면 디스크 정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디스크 정리에서 확인. 이게 좀 한참 걸릴 수가 있어요. 막 1시간 이상 걸리면 그건 컴퓨터 자체의 문제인 거고, 많이 걸려도 5분, 컴퓨터가 좋으면 2분도 걸리고 그러는데, 이렇게 다 되면 이제 좀 제 컴퓨터가 오래돼서 좀 이것도 한참 걸리네요. 링크는 유튜브 사이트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 참조하시면 되고요. 진짜 한참 걸리네. 한참 걸린 동안 복구 과정을 이렇게 틀어보면 되겠는데, 저작권도 <laughs> 있겠죠. 이분도 저작권을 해놓고 했으니까 그건 안 될 거고, 이렇게 보면 설정을 가다 보면 아마 여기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복구를 해서 이전으로 복구하는 메뉴가 나오거나 여기서 이렇게 예전으로 복구하는 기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누르시면 되겠죠. 이제 떴다.
이 동영상 참고하면 되니까 뭐 어려울 거 없고, 만약에 지금 이제 파일이 필요 없다 그러면 시스템 정리로 들어가셔서 이걸 클릭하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아까처럼 이제 ladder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제 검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끝에 GB라고 나오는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걸 지우시면 돼요. 지금 검색하고 있는데 검사하는 동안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숨긴 파일로 나오는데 지금 USB는 필요 없으니까 일단 빼겠습니다. 일단 빼고 아직 안 됐죠? 보면 여기서 이렇게 숨긴 파일로 나오니까 이렇게 숨긴 파일 들어가셔서 이걸 전체로 지우시면 되는데, 이렇게 지우면 좀 늦게 지워지고 안 지워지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디스크 정리로 들어가셔서 제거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MB라고 나왔잖아요. MB는 용량이 메가바이트라고 해서 작아요. 그러니까 GB라고, 기가바이트라고 나오는 게 그 오래된 파일이고, 이제 더 이상 복구를 안 할 경우에 이제 제거할 수 있는 파일입니다. 저는 지금 제거되어 있어서 없는데 그걸 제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이제 정리를 하겠죠. 파일 삭제, 이렇게 이제 파일 삭제하면 됩니다. 뭐 어려울 거 없고 그냥 이 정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다일렉트 설치 같은 거는 새로 설치하면 다시 설치해야 되는데 물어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윈도우 창에 우클릭해서 프로그램 및 기능에서 여기서 보시면 윈도우 기능 켜기 끄기 있는데 이걸 클릭하셔서 이걸 체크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우려면 체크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면 똑같이 지워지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우시면 됩니다. 다일렉트 같은 경우에는 다일렉트 오프라인 버전이라서 받으시면 되는데, 이거가 다일렉트 오프라인 버전인데 이거를 받으셔서 이제 받으셔서 이제 압축 해제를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면 이걸 클릭하면 되죠. 근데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키지 말고 이것만 하셔야 돼요. 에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도 다 끄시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다렸다가 부팅을 다시 하면 이제 그래픽이 이렇게 잡혀요. 여기 그래픽 잡힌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잡히고 하니까 별로 설정할 것도 없고 간단하고 그러네요. 기능 같은 거는 간단한 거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찾는 것도 있고, 예전에 설명했듯이 앱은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된 앱은 이게 고정이 안 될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위치 열기로 해서 위치 열기에서 어딨냐, 이게 아니구나. 위치 열기, 이게 보시면 이 링크가 있어요. 스타트 메뉴 프로그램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다가 넣으시면 여기에 나와요. 여기 나오게 되고, 이걸 여기다 넣을 수 있으니까 여기 넣으시면 되고, 대충 그러네요. 별다른 건 없고, 이 테마는 테마 얘기하시는 분이 있던데, 개인 설정에서 그래서 테마, 그 다음에 테마 설정, 여기서 윈도우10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꽃으로 해요. 이 꽃이 더 부드러워서 그래서 꽃으로 하는데, 이걸 클릭해서 바꾸시면 이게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고, 이걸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저는 꽃이 좋으니까 꽃으로 하고, 그 다음에 시작에 보시면 전 이거 다 껐는데 이렇게 자기가 사용했던 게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 같은 거 보면 형제끼리 사용할 경우에 이렇게 다시 자기가 본 거가 다 나오니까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이걸 끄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간단한 거 같은 거는 폴더 보기에서 옵션에서 한번 기기 이거 체크 해제해서 사용하는 거랑, 그래서 설정을 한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필요 없는 게 있으면 이걸로 제거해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언어가 설치가 안 될 경우에 여기서 들어가셔서 추가하셔서 설정하면 돼요. 저는 영어인데 한국어를 설치해서 한국어처럼, 그러니까 한국 윈도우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멀티태스킹 같은 거는 저는 꺼짐이라 다 있는데 안 쓰니까 쓰는 분들은 키시면 되고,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키시면 화면이 태블릿 같이 변하겠죠. 이 정도 되고, 저는 너무 일상적이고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별로 이렇게 익숙해서 뭐가 다른지는 못 느낄 정도가 됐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파이어폭스를 많이 쓰는데 저 사용한 컴퓨터에는 크롬보다 파이어폭스가 좋아요. 그리고 이 링크는 유튜브 링크에 다 올려놓을 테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 여기에 깔려있는 앱은 다 설치가 정상적으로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베스트는 빌드 업데이트를 하면 파이어폭스가 잠겨버려요. 파이어폭스가 이게 이 사이트가 잠겨버리니까 이걸로 설치했는데 앞으로 달라지겠죠. 코모도도 잘 설치되고 나머지도 다 설치되고, 제 동생이 메이플 깔았는데 가끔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별로 안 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하는 거고, 제 동생이 하는 거고, 이렇게 대충 그러네요. 원래 여기에 이렇게 말로 검색하는 기능이 있었는데 이게 아쉽게 없네요. 좀 그게 원래 좋았는데 저희 나라는 이거 사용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역차별보다는 한국이 약한 거죠. 이렇게 한국 너무 약해서 그런 기능 하나 제대로 구현 못 해주고 그런 아쉽기도 하고, 이걸 하니까 어떤 분이 저를 욕하더라고요. 제가 말을 잘했는데도 반대로 저를 욕하던데 어떤 생각 갖고 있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앱 같은 것도 이렇게 나와서 이걸로 조절할 수 있고, 네, 이상입니다. 별다른 건 없고 그냥 그러네요. 그래서 추가되는 부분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컴퓨터 관리인데 별다른 건 없고, 저의 컴퓨터 관리, 그러니까 저도 배운 건데, 일단 게임은 다 D 드라이브에다 깔아줍니다. 이거가 지금 이 게임이에요. 이걸 깔아서 여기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넥슨도 여기다 넣어주고, 이걸 클릭해 보면 용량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20G, 20G면 굉장히 용량이 많은 거거든요. 근데 C 드라이브에다가 지금 보시면 C 드라이브인데 C 드라이브는 용량이 SSD를 달면 120, G 그렇게 돼도 백업을 하고 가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는 용량을 적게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C는 최소한을 잡아줘야 되는데 게임 설치할 때 여기 C 드라이브에다 깔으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제 동생도 그렇고 그냥 깔아버려요. C에다. 그러면 이게 점점 불어나서 여기까지 차겠죠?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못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게 머리예요. 머리에다가 쓰레기를 막 자기 방에다 쓰레기를 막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 악취도 나고 막 오염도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창고에다가 따로 모아놓는 거예요. 여기 보면 58GB GB라고 써 있는데 여기 보면 260 GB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여기 용량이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게임이 이렇게 20G가 깔려 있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 5G, 이것도 롤이죠. 보면 거의 12G 이상 간다고 보시면 되고, 스팀도 저 콜 오브 듀티를 가끔 하는데 그것도 용량이 10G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부분 여기다 놓고, 이건 뭐냐면 지금 윈도우 백업 프로그램으로 백업을 한 상태거든요. 이것도 용량이 커요. 그러니까 대부분 컴퓨터 관리 잘 하려면 중요한 파일 같은 거는 다 D 드라이브에 넣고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문서 같은 경우에 있어요. 문서 같은 경우에 옮기려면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사용자 폴더 이렇게 들어가셔서 여기서 내 문서로 들어가셔서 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속성으로 들어간 다음에 위치 여기서 이동 한 다음에 이제 D 드라이브에다 맞춰주면 되겠죠. 그냥 옮기면 좋겠는데 그냥 안 옮겨지고, 그래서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요. 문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폴더 선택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게 이렇게 나오니까 윈도우 자체 기능에 옮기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면 어디 있더라? 저 찾아봐야 되는데 저장소에 있나? 여기 있다. 그래서 이걸 옮길 수가 있어요. 한번 옮겨보면 새 음악을 제 음악 폴더를 이제 D 드라이브에 옮겼어요. 보면 이거는 삭제하고 여기 보면 뮤직이라고 나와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빈 문서도 하나 만들어 보고, 그러면 이게 만약에 D 드라이브에 가 있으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거겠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 있네요. 원래는 이렇게 해서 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지금 MS에 얘기를 했는데 안 고쳐졌네요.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안 됐으니까 그냥 아까 설명했듯이 그렇게 쓰시는 게 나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냥 새 폴더를 만들어서 이렇게 안 되니까 이거는 지우고, 그래서 음악 폴더를 만들고, 그래서 사용자에서 들어간 다음에 음악 한 다음에 위치 이동 해서 여기서 선택 적용 이렇게 나오면 얘를 눌러주면 이제 다시 아까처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선 지운 다음에 이번에는 문서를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가보면 문서가 두 개가 나와 있죠. 원래는 여기서 저장고에서 이렇게 하면 위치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쉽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하네요. 이거 얘기했는데 고쳐지지가 않죠. 원래 MS 자체가 그래요. 좀 아쉽긴 한데 나중에 언젠가는 고쳐지겠죠. 언젠가는. 아무튼 그렇고 뭐 잘난 척도 아니고 그냥 쓰다가 보니까 제가 쓰던 그 기능, 이것도 저도 배운 거예요. 이것도 노하우가 생겨서 이렇게 사용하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항상 어떤 문서를 받거나 그럴 때 바이러스 백신으로 이렇게 검사를 해서 하셔야 돼요. 뭐 필요 없는 거는 제거하고, 그래서 바이러스를 검사를 하셔서 이제 하셔야죠.
검사하시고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연결하는 거는 해보다 보면 D 드라이브 연결하는 방법이 설치 중에 나와요. 조그만한 네모칸으로 나오니까 그 네모칸을 따라서 하시면 되고, 정 모르겠으면 인터넷에 물어보시면 돼요. 아무튼 그렇습니다.